안녕하세요, 묵경입니다. 아, 처음으로 이렇게 꽃에 대한 단독 영상을 올리는 것 같네요. 예, 요 아이는 어제 카페에 어, 올렸는데 Heracles라는 아이입니다. 어, 어저께 어, 사진을 너무 일찍 올렸나 봐요. 오늘 와보니까 요, 요 부분을 도살 세팔이라 그러는데, 네, 어제까지는 저게 반듯하게 펴지지 않았는데, 어, 오늘 와서 보니까 저렇게 다 펴져 있습니다. 아, 정말 좋은 꽃입니다. 네. 사실 이 아이가 어, 삼, 사 년 전에 구입을 한 것 같은데, 어, 그 당시에 뭐 사진을 보고, 어, 와 해서 들여왔었습니다. 네. 웬만한 물방울 개체보다 몸값을 비싸게 주고. 근데 작년까지, 예, 어, 제대로 된 꽃을 못 봤었어요. 그래서 이게 뭐야 했는데, 어, 올해는 정말 이렇게 와 할 만한 꽃을 피웠습니다. 예. 이제, 어, 꽃을 저희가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면은, 어, 제일 문제가 크기에 대한 감이 없어요. 그 크기가 얼마나 되나. 예. 그래서 그 부분이 우리가 이제 사진을 볼 때나 이렇게 동영상으로 볼 때 제일 아쉬운 부분이죠. 예. 그 잠깐 사진, 어, 꼭 크기를 한번 재어 볼게요. 보통 우리가 이제 엔에스라고 하는 거는, 어, 자연 상태에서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 상태, 그거를 엔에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재어 보면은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예, 구 점 오 센티미터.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, 음, 대충 십 센티미터. 그러니까 구 점 오 곱하기 십 센티미터죠. 또 좀 아쉬운 부분이, 어, 여기 요 뒤에 보면 작년에 개화한 저 꽃대 보이죠? 예, 저 꽃이 그렇게 썩 만족스럽지가 않았어요. 예, 그래서 뭐 또 다른 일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, 어, 분갈이를 못했습니다. 이제 그러다 보니 지금 많이 후회가 되네요. 이게 사실 십 센티미터라는 숫자가 주는 그 상징적인 의미가 있거든요. 어, 정말 세력이 좀, 어, 제대로 좀 분갈이를 했었으면은, 아, 이게 십 센티미터도 가능하지 않았을까 하는 기대를 해봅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아까 말씀드렸지만 요 보통 그 꽃의 크기를 잴 때는 요 전체적으로 엔에스 구 점 오, 십 이렇게 적고, 그 다음에 페탈 사이즈도 우리가 기록을 합니다. 페탈 사이즈도 보면은 요게 어, 대충 오 센티미터 조금 넘는 것 같고, 그리고 요 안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요 부분도 대충 오 센티미터. 아, 예. 조금, 음, 보기 드문, 게, 아, 보기 드물게 좋은 화형입니다. 예. 이제 관건은 요 화형이 이제 얼마나 오래 지속이 되느냐는 거죠. 그 지금 요 꽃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은 요 윗부분, 요 칼럼 윗부분 화형에 비해서 요 립이 조금 아쉬워요. 그 립도 어, 작년보다 많이 좋아졌습니다. 그러니까 조금 더, 아, 역시 하는 부분이 조금 더 세력을 좋게 했으면은 립이 조금 더 펴지지 않았을까, 예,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네요. 그래서, 아, 요 꽃에 대해서, 요 개체에 대해서 올해는 조금, 예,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, 어, 내년에는 좀 분갈이를 제대로 해서 정말 얘의 본연의 꽃이 어디까지인가, 네, 그렇게 한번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예, 아, 그리고 여기 뒤에, 예, 요 아이도 지금 꽃송이가 있는데, 음, 잘하면은 그 십이월 그 저희 전시회 때, 예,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. 네. 그래서 이렇게, 어, 좀 보기 드물게 좋은 화형의 꽃이어서, 물론 꽃 사이즈 구 점 오, 예, 좋습니다. 예, 그 정도면은 충분히 에이엠, 예, 에이엠은 그냥 기본적으로 갈 것 같네요. 예. 그래서 내년에 또 어떻게 변할지 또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이상입니다.